계신다고 합니다.
예, 여기는 강남역 8번 출구.
그 중에 미국의 지금 상황 속에서 아스팔트에 성조기를 들고 아스팔트에 나오시는 분들은 많지 않겠죠.
예, 오이 박사 시위 현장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아름아름 그분들한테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보내십시오. 태극기를 보내서 그분들이 성조기 플러스 대형 태극기를 들고 시위에 참여하게 하시란 말입니다. 그러면 백악관에서 보는 시각이 틀려진단 말입니다. 지금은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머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 구하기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CCP에 중공 공산당에 맹서를 한 전 세계 195만 명의 간첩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명단이 발표가 돼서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과연 이 미중 전쟁, 체제 전쟁 속에서 대한민국이 차지하는 비중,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각자의 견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생각해 보십시오. 이 195만 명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미국의 간첩이 절반 정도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공 간첩이 절반 정도 있다고 생각하고 그 간첩들에 의해서 무역 노릇을 하고 있는 자들이 미국을 지금 모든 요소에 입법, 행정, 사법 할 것 없이 전부 다 박혀 있습니다. 대한민국 또한 심각합니다. 대한민국보다 더 심각한 것이 미국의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느끼시지 않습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아세요. 그러면 대한민국에는 과연 195만 명 중에 간첩 중에 얼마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10% 정도는 된다라고 합니다. 왜냐? 전 세계적으로 한반도가 엄청나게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195만 명의 10%라고 하면 19만 5천 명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끔찍하지 않습니까?
차세대 리더로.
중공의 간첩이 대한민국에 19만 5천 명이 있다. 생각을 해보시라는 말입니다. 과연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이런데 대한민국이 살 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간단명료하게 핵심 팩트만 말씀을 드리면 미국 트럼프 정권과 대한민국의 진정